2편에서는 이제 조니 뎁이었는데 그 조니 뎁의 그 묘한 분위기가 있잖아요. 약간 퇴폐적이면서
돼버렸다고. 아이고야, 문제는 이 추격전을 하필 식당에서 벌이고 있다는 건데. 뭐 다행히 아직까지 녀석들의 존재를 불편해하는 손님
게다가 지금
아버님!
오신 분들 이
시청자들의 인터뷰를 함께 방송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시청자들은 이날
없어져요. 하나, 둘.
성장 발육 탱탱.
엄마가 비싼 거 많이 근데 지민 양도 그룹 내에서 최장신이잖아요.
네.
비결이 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초등학생 때 무조건 10시 이전에 잤었어요.
잠이 중요하지.
잠이 10시간 잤는데.
나 많이 잤는데.
더 자야 돼. 더 자야 돼.
더 자야 돼?
일상생활이 어떻게
너는 15시간.
이는데 이는.
지금도 자나요?
겨울잠을 자라니.
더 자자.
그런 맛 나지 않아? 약간 미숫가루 우유 사이에 맛.
과자를 몰래 먹.
못 먹게 하지. 몰래 먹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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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가사지 하나씩 들고 있어.
나도.
우리는 노래 연습하는 거.
맞아요. 역시 철저해.
아, 위장, 위장. 위장이야.
초록색이 제일 맛있어.
싱거운데 맛있어. 그러니까 라면 팝콘. 라면 땅처럼 이거 라면 팝콘인 거죠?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얘들아 빨리 숨겨!
뭘 진짜
너무 큰데? 요절 통인데.
지금 위에 내 심장은
어.
깜짝 같다, 깜짝 같다.
시선들은 가까.
야, 10분 아니야?
걸렸다, 이것들 봐라.
내가 그 범죄 현장을 또 찍었어. 내가 니네 이렇게 또 안 했다고 할까봐 CCTV
CCTV를 했어?
연습실에 있죠.
어머.
아, 이 생각을 몰랐어요?
뭐 하지?
CCTV를?
뭐 하지?
뭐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내려가야 되겠다, 안 되겠다.
왜냐면 일반 대표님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걸그룹.
걸그룹 출신이시잖아요.
세상에. 다 자기가 했던 거야.
그렇지. 머리 위에 있어요. 머리 위에.
니네 군것질 하잖아. 이게 단계 조금 땡기거든? 먹으면 안 된다니까. 식단 이외에. 이게 내가 그렇게 했는데 이게 요요가 너무 심하게 와.
맞아, 맞아.
야, 이거는 살아있는 경험담.
이걸 찐 경험에.
예쁘게 나오려면 어쩔 수가 없잖아. 이거는 니네 아이돌인데 어떡해. 어쩔 수 없어. 열심히 다이어트하고 치팅데이를 갖자.
네.
걸그룹 안 하길 잘했어. 소외받았어. 진짜 안 하길 잘했네요.
그것 때문에 안 했구나.
니네 오늘 한 끼도 제대로 못 먹었잖아. 집에서 싸왔어요.
아.
오늘은 무엇일지. 그릭 요거트.
아, 근데 여기 이제 후하게 주는 거야. 바로 앞두고서는 이렇게 안 주죠.
셀럽파이브 그렇게 안 하잖아요.
아, 셀럽파이브 짜장면 먹잖아요.
난 좀 건강하게 했으면 좋겠어. 군것질을 대신에 좀 안 하고.
이야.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잘 먹는다.
이게 사 먹는 거하고 대표님이 직접 해서 갖다 주는 거하고 어때요?
근데 직접 만들어주시는 거는 그 정성이 담겨 있다 보니까.
그렇지.
그게 느껴져요?
네, 완전 많이 느껴져요.
애들 진짜 맛있어서 먹는 거 맞지?
네, 맞아요.
거짓말하는 거 아니지?
이거는 파는 거랑 다르잖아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
우리 대표님은 무작정 굽는 걸 했었어가지고 그거에 대한 힘든 게 있었나 봐요.
부작용을 아는 거지.
네.
대표님은 저희한테 바라는 거 있으세요?
바라는 거? 너네 하면 시시때때로 그냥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되게 중요하죠.
대화 많이 하고 소통. 내가 때로는 너네한테 엄청 무서운 호랭이 선생님들처럼 막 호통칠 때도 있지만 그 가는 길은 그래도 함께 잘 좀 재밌고 즐겁게 잘 갔으면 좋겠어. 그냥 언니같이. 그러면 분명히 우리가 더 성공하지 않을까?
너무 좋은 대표님이다.
네.
무섭기만 한 대표님은 아니신가 봐요. 제가 무서울 때는 진짜 냉철하고 무서운데 애들이 너무 예쁘잖아요. 또 아기 같고 상큼상큼 긍적이들이잖아요. <laughs> 뭔가 잘해주고 싶고 안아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들어요.
대표님이 아이돌 출신이라 더 한마디 한마디가 와닿지 않아요?
맞아.
이제 아무래도 대표님께서 걸그룹이셨잖아요.
네.
현실적인 조언들을 딱 해주시면서 이제 감정적으로도 위로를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딱.
와닿게.
경험을 하셨으니까.
네, 맞아요.
우리 전체적으로 좀 안무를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여기 선생님이랑 같이 보는구나.
해보자.
네.
시작.
Oh, it's gonna be yeah, yeah, yeah. Gonna be yeah, yeah, yeah. 내 안에 emotion들로 이 어둠을 채워.
여기서 다시 한 번만
왜?
왜?
왜? 보나 거기서 조그맣게 나오면 안 돼. 그냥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 야야야 이거보다는 야야야 야야야 약간 이렇게.
대표님!
아이돌이었다고.
둘이 대결해야 될
잘해보라고. 잘해보라고.
진짜 너무 좋으신 선생님이셔가지고.
오늘 다 문 닫아! 오늘 다 문 닫아!
뭐야?
뭐야? 어? 저 머리는?
오늘 다 문 닫아!
이키.
중학교 전에 나왔잖아요.
맞아요. 아, 내 머리 아파. 시작! 1, 2, 3. 이거를 옆에서 아무리 잘해도 수희가 잘 못하면 망치는 거야, 수희야. 분발했으면 좋겠어. 무섭다. 이런 라인 하지 마세요. 이거 지금 여자곡 아니죠?
와, 멋있다.
오. 잘 썼지. 저 TV 보는 것 같아요.
카톡으로 장문 편지 보냈는데 안 해.
야, 쌤이 바빠, 지금. 아, 네네. 선생님 옛날 사람이라 전화로 해야 돼.
뭐라고? 뭐라고?
한 명씩 안 하고. 야, 정말. 아, 머리 많이 바뀌었네? 저 흰머리. 그러니까요. 얼마나 고생했으면 머리가 하얘졌어요.
그니까요.
애들이.
그러니까.
그래, 자, 이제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떨렸겠다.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
진짜 떨렸어요, 이때.
너희들 기억나니 그때? 문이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그때 기억나?
이거. 맞아.
와, 진짜 떨린다. 떨린다.
잘해야지.
네네네.
근데 지금 클라씨 멤버들도 긴장되겠지만은 대표님도 긴장하고 있을 거야, 지금.
아.
어? 이렇게 오디션에 통과했다고 된 게 아니잖아요. 이제 시작이니까. 제발 잘해라.
나이스 템포. 오케이.
진짜 아이돌.
뭐야, 뭐야. 우리가 봤을 때 너무 잘하는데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또 이게 우리가 캐치 못하는 다른 게 있겠죠.
어? 괜찮나 봐.
아, 노래 되게 중독적이다. 네.
나왔다, 나왔다.
아까 배웠던 거. 예.
오, 소름 돋아.
와.
미쳤는데요?
야, 이게 좋아한다.
그건 진짜 엄청 놀라셨다.
와, 진짜 너무 잘하는데요?
지민 씨 몇 번 정도는 연습해야 이게 데뷔하시는 거예요? 1,000번을 연습해요?
되게 열심히 할 때는 저 새벽 3, 4시까지 해서 2시간 자고 학교 가고 막 그러고 그랬었거든요.
와, 진짜. 이하고 아주 그냥 문 닫고 놀려고 작정했구나. 와,
문 닫고 놀자, 우리 문 닫고 놀아.
아이키 씨가 엄청 극찬을 해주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저희가 첫 외부인께 선보인 자리였는데 이거 되게 좋은데? 이 말 한마디가 뭔가 저희들의 자신감도 상승시켜주고 아이들도 자신감이 상승해서 좋은 기운을 받아서 애들이 무대에서 더 잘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솔직히 그것 때문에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좀 아쉬운 게 있어요. 근데 좀 아쉬운 게 있어요. 아쉬운 게 있는데 혜주 그거 왜 그거 개똥구리 이거 동글동글. 그럼 사실 이 혜주가 개똥벌레 그 동작은 나와야 된다고. 우리 그 방황설렘에서도 보여줬지만 그때 한 두 바퀴 굴렀었나?
이걸 넣었으면 좋겠다.
근데
넣었으면 좋겠다.
마피아.
임팩트가 있죠, 임팩트가 있죠.
예.
들어왔다가.
그러니까 이게 이제 데뷔할 거면 8바퀴 정도 굴러야 돼. 그죠? 그래야 기억에 남지 않을까.
기억에 남지.
자, 홍혜주 개똥구리 간다!
우와.
아무래도 지금 아이들 중에 혜주 씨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근데 이거 혜주밖에 못해요.
아, 그러니까 이거 진짜 이거 어려운 기술인데. 아, 근데 앉는 이유를 알겠어. 아, 아이돌인데 그건 좀 못 지켜줄 것 같아서 안 하신 이유가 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예능 나가서 하면 되겠다.
이게 또 앞으로 잘하는 거는 단 한 가지. 항상 처음처럼.
진짜 말 잘하시네.
진짜 엄청 일취월장할 것 같아요. 저 진짜로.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자신감을 갖고 여유 있게.
네.
제가 그래서 여러분 첫 데뷔 5월 5일 날 커피차를 보내드립니다.
비밀이.
야, 아이키도 되겠다. 보람 되겠다. 성장을 했으니까 그 이후로.
아, 어린이날 데뷔하는 거예요?
네, 저희가 5월 5일 날에 데뷔를.
어린이날 어린이들이 데뷔하네.
네.
분유 먹고. 동작들이 그 기억에 착착착 이게 계속 꽂네요. 네. 와, 이거 있죠?
바로 기억해?
성공! 성공!
이것도 아이키 씨가 챌린지 한번 해주면 또 유행이 되는
알겠는데요?
굉장히 유행이 추는데.
아니, 이거 한 번 봤는데 어떻게 외우셨어? 아니, 기억에 남는다 했잖아. 너무 잘 쳤다. 아니, 이거 어떻게 쳐 한 번에? 깜짝 놀랐네.
이거는 진짜 중독성 있겠다.
네. 이거 완전 있어요, 진짜.
아, 이거 바로 따라할 정도.
맞아요.
네.
와, 혹시
기분 진짜 좋았겠다.
네, 너무 행복했어요.
응? 어디 가는 거지?
Let's go, let's go. Wow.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씩 다 있구나, 카메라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셧다운 타이틀 무대를 밴드랑 콜라보해서 라이브 무대를 꾸미는 그런 컨텐츠 촬영을 하는 무대입니다.
맞아, 요즘에 이렇게 밴드랑 하더라.
밴드가 있어.
어? 보나다.
이거 김밥, 김밥. 어? 애들아, 김밥.
안녕하세요. 저는 송가인 매니저 김.